프리미엄 전동 침대 파라마운트. 집안에서 나를 편안하게 이동시켜주는 허그. 시니어 재활운동기구 알렉시아와 함께합니다.
오늘은 연하장애라는 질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하장애가 뭐죠, 선생님?
연하장애는 연하곤란, 삼킴장애로도 명칭되면서 말 그대로 삼키는 행위에 대해 장애 혹은 곤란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그러면 단순히 삼키는 걸 못하면 연하장애라고 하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연하 혹은 삼킴이라고 하는 과정들에는 음식덩이를 형성하는 구강준비기, 구강준비기에서 형성된 음식덩이를 혀 뒤쪽으로 밀어 넘기면서 앞 입천장 활에 도달하는 과정의 구강기, 음식덩이를 인두와 상부식도 조임근을 통과하여 식도로 이동시키는 인두기, 식도의 상부식도 조임근을 통과하여 하부식도 조임근까지 이동하는 것을 식도기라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의 어려움이 생기는 것을 연하장애라고 해요.
아, 그렇군요. 쉽게 이야기하면 음식물을 섭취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생겨 정상적인 삼킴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로 정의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앞서 말한 질환 혹은 노화로 인해 연하작용에 관여하는 근육의 약화, 신경계 손상으로 인해 감각 저하나 입술, 혀, 후두 덮개 등 구조물들의 운동 감소, 삼킴 반사 지연 등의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고, 이러한 증상들이 있을 시 적절한 시기에 올바른 중재를 적용하지 못한다면 영양결핍, 탈수, 구강 구조물들의 감염, 질식, 흡인성 폐렴으로 인한 추가적인 합병증들까지 오게 되어 사망까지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연하장애로 인해 사망까지 이르게 된다니 재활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집에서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물론이죠. 병원에서 적용하는 치료, 운동 방법들을 집에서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고, 실제 퇴원 이후에 통원 치료를 하실 때도 가정에서의 관리를 권유, 거의 필수사항이라고 할 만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꼭 영상을 시청하시고 꾸준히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하장애 재활운동은 크게 간접적인 방법과 직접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간접적인 방법은 음식물을 사용하지 않고 삼킴의 필수적인 운동 조절 능력을 향상하는 것이 목적이고, 직접적인 방법은 말 그대로 직접적인 삼킴 훈련을 진행하되 자세 및 섭취 방법에 대해 중재를 하는 것이 목표예요.
아, 그렇다면 구강 식사가 안전하지 못한 대상자에게는 간접적인 훈련을 진행하고 차후에 직접적인 연하 훈련을 진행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간접적인 훈련에 대해 먼저 알아보도록 할까요? 구강훈련과 호흡훈련, 마사코 매뉴버, 쉐이커 운동 등을 알려드릴게요.
자, 집에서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입술 운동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아, 이, 우, 에, 오 운동인데 말 그대로 저를 따라해서 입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아, 이, 우, 에, 오.
아, 이, 우, 에, 오.
자, 반복해서 두 번만 해볼까요?
아, 이, 우, 에, 오. 아, 이, 우, 에, 오.
자, 이렇게 반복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운동은 볼에 바람 넣기입니다. 볼에 바람을 넣고 유지를 하면 되겠는데요. 자, 양쪽 볼에 바람을 한번 넣어 볼까요? 자, 이번에는 한쪽만 유지해 볼까요? 자, 반대편, 다시 반대편, 다시 반대편. 이런 식으로 바람을 옮겨가면서 입술을 닫아줄 수 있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조금 더 어렵게 하자라고 하면은 볼에 한쪽 바람 넣어 보시겠어요? 자, 여기서 보호자분이 저항을 드리면서 운동을 진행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현장에서 급하게 도구를 좀 만들어 봤는데 나무젓가락으로도 쉽게 만들 수 있고 보통 서랍자로 많이 이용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입술을 물 수 있게 우리 저항 운동을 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자, 입술로 한번 물어볼까요? 하나, 둘, 셋. 난이도를 조금 올리고 싶으면은 사이에 나무젓가락을 더 넣어서 이 공간을 넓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운동을 진행하면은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자, 이번에는 호흡 훈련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호흡이 중요한 이유는 호흡이 짧으신 분들께서는 음식물을 드시면서도 호흡을 하게 되면은 음식물이 기도로 넘어가게 되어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흡 훈련이 꼭 필요한데요. 너무 어렵지 않습니다. 너무 간단하니 보고 잘 따라해 주세요. 자, 숨을 최대한 깊게 들여 마셔 볼게요. 깊게 들이마신 상태에서 참아 볼게요. 처음에는 3초를 참아도 되고 5초를 참아도 되고, 자, 그 다음에 후 내쉬어주세요. 점차적으로 시간을 늘려가면서 호흡 훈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호흡을 크게 들여 마셔 볼까요? 자, 5초 동안 참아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자, 이번에는 마사코 maneuver라는 걸 알려드릴 텐데요. 자, 우리 메롱 하면서 혀를 끝까지 내밀어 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윗니와 아랫니로 혀를 잡아 볼까요? 이 상태에서 우리 꿀꺽 한번 침을 삼켜 봅시다. 자, 한 번 더. 어때요? 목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나요? 자, 이번에는 쉐이커 운동이란 걸 알려드릴 텐데요. 쉐이커 운동은 앉아서 하는 방법과 누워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앉아서 하는 방법에는 자, 이 상태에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고개를 전체적으로 숙인다기보다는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목의 근육을 수축시켜 주시면 되겠는데요. 다시 들어볼까요? 운동을 할 때 고무공이나 수건을 말아서 이 사이에 제공해 주신 다음에 턱으로 가슴 쪽으로 당겨줄 수 있도록. 다시 어때요? 목에 좀 힘이 들어오나요? 자, 다시 한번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 볼게요. 다시 원위치. 자, 이번에는 우리 10초 정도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은 연하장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홈케어 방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